리틀팍스 동화로 영어 말하기를 연습할 수 있다고? 새롭게 오픈하는 리틀팍스의 첫 번째 말하기 클래스, 문장 따라 말하기 클래스를 소개합니다. 문장 따라 말하기 클래스란 리틀팍스 동화를 가지고 한 문장씩 듣고 따라 말하며 처음 영어 말하기 연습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학습 서비스입니다. 동화 보기를 일 년 이상 꾸준히 진행했거나 영어 듣기에 어느 정도 익숙해진 친구들이라면 문장 따라 말하기 클래스로 영어 말하기를 시작해보세요. 문장 따라 말하기 클래스에서도 매일매일 오늘의 학습을 하면서 별을 따고 딴 별의 개수에 따라 상장을 받을 수 있어요. 문장 따라 말하기 클래스만의 특징! 한 문장씩 따라 말하며 녹음하는 학습 과정과 부모님이 녹음한 내용을 듣고 잘했다고 칭찬해 줄 수 있는 평가가 추가되었습니다. 한 문장씩 듣고 원어민 성우가 된 것처럼 따라하다 보면 재미있게 영어 말하기의 기본 실력을 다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떤 단계의 동화로 문장 따라 말하기 클래스를 신청하면 좋을까요? 문장 따라 말하기 클래스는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의 리틀팍스 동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처음 영어 말하기에 도전하는 친구들이라면 일 단계부터 차근차근 연습해보세요. 어느 정도 말하기에 자신이 있다면 이에서 삼 단계의 동화 중 재미있게 봤던 동화를 선택하여 연습해보길 추천합니다. 같은 단계에서도 따라 말하는 문장의 개수와 길이에 따라 조금 쉽거나 어려운 동화가 있으니 클래스 신청 페이지의 정보를 확인하고 선택하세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문장 따라 말하기 클래스를 함께 학습해 볼게요. 오늘의 학습 탭에서 동화를 보면서 오늘 따라하게 될 문장들을 차분히 들어봅니다.
Bat and Friends, Episode five. What is it?
I know.
Said Cat.
We can play in the barn.
그 다음 문장 따라 말하기를 눌러 한 문장씩 듣고 따라 말하며 녹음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녹음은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 문장별로 다시 듣고 재녹음하거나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기를 선택해서 진행하는 셀프 모드가 있고요. 연속해서 쭉 자동으로 듣고 따라 말하는 오토 모드가 있습니다.
I know.
Said Cat.
I know, said Cat.
We can play in the barn.
We can play in the barn.
Play what?
Said Pig.
Play what? Said Pig.
I know.
Said Cat.
I know, said Cat.
We can play in the barn.
We can play in the barn.
Play what?
Said Pig.
Play what? Said Pig.
여기서 팁! 먼저 셀프 모드로 학습하여 자신감을 키운 다음 auto mode에 도전한다면 실력이 쑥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녹음한 내용을 저장하면 별을 딸 수 있어요. 삼 일 이내에 오늘의 학습을 해야 별을 딸 수 있으니 미루지 말고 학습해주세요. 녹음 기록 보기를 누르면 녹음한 내용을 듣거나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부모님들은 친구들이 녹음한 내용을 듣고 녹음 평가를 눌러 프레디 스탬프와 메시지로 평가해 주실 수 있습니다. 조금 부족하더라도 성실하게 따라 말했다면 참 잘했어요 라고 칭찬해 주세요. 아이가 꾸준히 말하기 연습을 할 수 있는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학습 기간 중에는 언제든지 녹음 파일 다시 듣기, 다운로드 받기, 녹음 평가하기가 가능합니다. 단, 평가를 하고 난 뒤에는 재녹음을 할 수 없어요. 그리고 클래스가 종료되면 자동으로 기록이 삭제되니 종료 전까지 파일 다운로드와 평가를 완료해주세요. 리틀팍스에서 문장 따라 말하기 클래스로 재미있게 영어 말하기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Little Fox.